너무나 유명한 정주영 회장의 어록. 1. 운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운이 나빠지는 거야. 2. 길을 모르면 길을 찾고 길이 없으면 길을 닦아야지. 3. 무슨 일이든 확신 90%와 자신감 10%로 밀고 나가는 거야. 4. 사업은 망해도 괜찮아. 신용을 잃으면 그걸로 끝이야. 5. 나는 젊었을 때부터 새벽에 일어났어. 더 많이 일하려고. 6. 나는 그저 부유한 노동자에 불과해. 7. 위대한 사회는 평등한 사회야. 노동자를 무시하면 안 돼. 8. 고정관념이 멍청이를 만드는 거야. 9. 성패는 일하는 사람의 자세에 달린 거야. 10. 아무라도 신념의 노력을 더하면 뭐든지 해낼 수 있는 거야. 11. 내 이름으로 일하면 책임 전가를 못하지. 12. 잘 먹고 잘 살려고 태어난 게 아니야. 좋은 일을 해야지. 13. 더 바쁠수록 더 일할수록 더 힘이 나는 것은 신이 내린 축복인가 봐. 14. 열심히 아끼고 모으면 큰 부자는 몰라도 작은 부자는 될 수 있어. 15. 불가능하다고 해보기는 했어. 16. 시련이지 실패가 아니야. 많은 대중 앞에서 발표할 수 있습니까? 라고 물으면 대부분 사람들은 못한다고 이야기한다. 이런 분에게 3분 발표를 부탁하면 5분 이상 발표를 한다. 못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해서 못하는 것이다. 길이 없다 말하는 것은 간절한 마음이 없다는 뜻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